개막식 행사라든지 이런 의식 행사를 하게 되는데 아, 관객분들이 너무 지루하게 생각하세요. 그래서 오늘 개막
그러니까 박수 아까 나왔었거든요. 그래서 다시 인사말 드리면은 혼날 것 같고, 오늘 우리 국제 김천 가족연극제
의원님 모두 다 나오셨습니다. 우리 의원님들한테 박수 한번 주시고 수고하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.
그리고 이 더운 날씨에 이걸 찾아주신 여러 관객 여러분들이 최고의 귀빈이십니다. 감사합니다.
둘, 셋. 아 진짜 일 나라 좀.
야, 안 가면 안 되나?
보내달라 할 때는 언제고 와 이자수 지랄이고.
그때는 그때고 지금은 지금이고 지금은 뼈...
응?
내 친구들 보니까 가들은 다 흰 양말 신고 유치원 가던데 내는 이게 먹고.
우리 엄마가 하지 말고 유치원에서 나오는 밥 남기지 말고 선생님 말씀 잘 듣고. 어, 가라.
어?
참 잘했어요. 선생님이 부르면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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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자, 오늘은 우리 유
양재뻥입니다. 사는 곳은 부산시 기장국. 전화번호는 칠십삼 다시 삼. 알리도
이름만 불러도 아 그리고 나의 꿈은 슈퍼맨이야. 슈퍼맨.
안녕, 내 이름 따녕이야. 근데 집에서는
의사가 뭐라더라? 평생 절어야 한다더라.
그래도 죽지 않고 산 게 어디요?
인데 뭔 학원을 보내노? 그만 치아라.
요새 아들은 학원 가가 공부도 배우고 그림도 배우고 그라.
이쪽으로 듣지 마.
언니 안에 있나?
어, 첫째 왔네?
아이고 왔나? 나 욕 봤다.
어, 어, 철동이 너?
유치원 보냈다.
어, 이제 다 키웠네. 유치원도 가고.
혼자 시집 가려고?
어찌 알았노?
내가 맞췄어.
뭐 하는 사람인데?
예술하는 사람인데 분위기도 있.
야, 나, 야. 아이고 저 어디구나. 야, 나. 비 오니까 왔지?
내가 무슨 아부 아이고.
네 얼굴이 와 이러노? 또 싸웠나?
아니다.
아 이게 뭐가 야, 딱 봐도 싸운 얼굴인데.
아니라니까.
니 위에 대려고 이러노?
그만 좀 해라.
그만하기 뭘 그만해. 니 언제까지 엄마 속 썩일 건데?
아, 자.
니 딴 데 가지 말고 집으로 바로 가라.
어, 알았다.
진짜 간다.
진짜 좀 가라.
얼굴 봐라. 얼굴.
한 번만 주워주이소. 한 번 더 간대.
양철통은 양철통이라 부르지 뭐라 부르노?
허풍.
근데 성 붙이고 부르지 말라 했지?
네 인생이 허풍이다.
너 죽었다 진짜. 죽고 싶나?
뭐라?
야, 내일 돼봐라. 축구봐도 우리 몰려온다.
우리리리 몰려오라 해라. 내 한 개도가 만난다.
아, 가들은 와 그리 니를 못 잡아먹어 한다.
기왕에 네가 그 축구부로 들어가면 되겠네. 그럼 그 아들도 니 더 이상 안 건드리지.
됐다고만. 우리 집에 돈 없다.
아유, 저번 기말고사 이 등 했다고 거품 물었는데 대학 떨어지 봐라. 안 봐도 비디오가.
그래도 그래 잔소리 해주는 아빠가 있는 게 어디고.
말이 맞다 아이가.
와, 대가리 빵꾸 내줄까?
와, 또 때리려고. 자, 때려봐라. 아, 때려. 내려놔라. 에이, 신영, 니 와 자꾸 내 연락. 니 내 좋다고 졸졸 쫓아다닐 땐 언제고 이제야가 지랄하노.
웃기고 있네. 내가 언제 니 좋다고 쫓아댕겼노? 참 돌았나?
니 안 되겠다. 니 좀 따라.
형님이 잠깐 빠지 봐봐.
니 내일 하... 뭐 내일 나와보면 알겠지.
그래, 알았다. 내일 보자.
내일 보자.
내가 오늘 오늘 정말 오늘 죽여볼게. 어? 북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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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북둥.
니 개안나.
짤통아,
와.
니 키스 해봤나?
아니?